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가져온 차량은 제네시스의 명작이죠. 지금 이 차량을 기준으로 이제 DH도 나오고 G80도 나오고 G90 이제 등등 이렇게 이 차량을 첫 스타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에도 안 들어가는 에어서스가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부터 지금 이 차량 외관부터 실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BH의 380 로얄 VIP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도 최초 등록, 2012년식 차량이고 18만 킬로 주행한 오른쪽 휀다 교환 하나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2년도 기준 신차가가 무려 6,900만 원에 달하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만큼 정말 이제 부의 상징을 대표하는 제네시스 차량이었고요. 일단은 키로수가 좀 있다 보니까 미세누유가 한 판 있습니다. 그래도 미세누유는 부품의 노후로 인한 현상으로 이제 비치는 겁니다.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비치는 현상으로서 이제 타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미리 말씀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세대 업그레이드 버전 준신형 바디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준신형 바디라 라이트도 4개의 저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주간주행등까지 들어가 있는 full LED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거만 따로 제네시스 BH 타시는 분은 이 라이트만 따로 바꾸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왜냐면은 이 고급스러운 라이트 때문에 한층 더 차량 자체가 좀 업그레이드 돼 보이는 그런 모습을 확실히 좀 보여주고 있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얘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제네시스 이 부분은 조금 이 검정색은 좀 페인트가 좀 벗겨진, 도색이 좀 벗겨진 그런 부분들은 조금 있긴 하네요. 제가 이렇게 본넷 부분들 보면은 지금 10년 된 차량이다 보니까 돌빵 같은 거는 한두 개씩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저희는 이제 입고하기 전에 전반적으로 컨디션 자체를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 가져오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나쁘지 않다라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휠로 넘어오시겠습니다. 휠 부분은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네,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체가 확실히 더 이 차체 큰데 이 휠까지 크다 보니까 차체랑 딱 맞는 이 휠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 차체는 크다 보니까 좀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측면 부분에는 제가 이렇게 옆으로 쫙 봤었을 때 문콕 같은 건 없이 그래도 뭐 연식 대비 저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라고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짝 다 휠 기스는 있습니다. 휠 기스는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이제 외관상 뭐 딱 눈에 거슬릴 만한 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후면부로 넘어오겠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이 라이트도 바뀌었어요. 라이트가 이제 준신형 바디 전 제가 라이트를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그 라이트랑 이 라이트랑 확실히 라이트의 모습으로만, 이 라이트만으로도 이 차량 자체가 정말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도 크롬 들어가면서 밑에도 네모나게 머플러가 들어가면서 이것도 이 로얄 VIP 팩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이다 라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뒷부분으로 넘어오시면 이 측면부, 운전석 측면부 넘어오시면 여기 휠 전반적으로 좀 그나마 깔끔한 상태를 유지가 되어 있고요. 도어 쪽에도 크롬 들어가면서 밑에 쪽 그리고 상단부 쪽에도 크롬이 들어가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측면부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BH 정말 이제 부의 상징이다 보니까 이때 연식 지금 이제 좀 펠이 되고 나온다 하더라도 정말 깔끔하게 많이 타실 것 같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실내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실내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넘어오니까 블랙 브라운 조화가 확실히 조금 더 한층 더 실내 공간을 고급스럽게 보여지는 것 같고요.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포프크 들어가 있고 여기 좌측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으며 보이시죠? 예, 앞차랑 간격 유지해주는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계기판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에 LDWS 이게 이제 차선 이탈 보조 들어가 있는 거고, 지금 이것도 이제 구동력 제어랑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좌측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후방 커튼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제 햇빛 가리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으면서 좌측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차선 LDWS, 뭐 구동력 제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기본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자, 센터 fascia는 그냥 원래 기본적으로 있는 내비게이션이랑 인치가 비슷하게 그냥 평범하게 잘 들어가 있고 시인성은 확실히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info 들어가면은 차량 설정, 시스템 설정 이런 것들도 여기서 하나하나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자, 밑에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밑에 쪽으로 넘어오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에 요즘은 안 들어가는 이제 CD 넣는 부분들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이제 수납 공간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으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시거잭도 들어가 있으면서 동승석이랑 운전석 두 개 다 열선 통풍 들어가 있으면서, 자, 이게 에어서스 지금 이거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전후방 감지기랑 스포츠 모드, 그 다음에 DIS 들어가 있습니다. DIS 들어가 있고요. 후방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데 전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까지도 들어가는 거, 여기 전방 카메라까지. 야, 확실히 옵션이 풀옵션급이다 라고 한번 말씀 한번 드리고요. 밑에 쪽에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여기에 수납 공간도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USB 포트기랑 AUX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시방에도 그냥 어느 정도 수납 공간 조금 깊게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더 좀 물건을 좀 많이 더 넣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자, 위쪽에 한번 보시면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그냥 하이패스만 똑 꽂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차키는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바로 위에 또 보시면 썬루프까지. 와, 옵션 말하다가 그냥 영상 끝나겠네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이제 풀옵션급, 그냥 풀옵션입니다. 예, 풀옵션 차량이다 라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 어떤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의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으로 넘어오니까 이 시트 포지션이, 야, 이거 뭐 거의 이거 그거 아닌가요? 흔들림 없는 침대 그거? 그거랑 똑같은 이제 시트를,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이 헤드룸이랑 legroom 사이즈는 헤드룸은 한 개 정도 들어가고 legroom은 한 2개 반 정도 들어갈 만한 아주 넉넉한 이 헤드룸이랑 legroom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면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TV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중요한 게 이렇게 리모컨도 들어가 있으면서 뒷좌석에서도 DMB 이런 것들도 확인 가능한 이런 DIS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뒷좌석 커튼, 열선 시트 3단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버튼들이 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 두 개까지도 들어가 있고, 보시면 여기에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와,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근데 일단 먼저 단점 먼저 설명드리면 이 시트 같은 것들이 조금 이 생활의 흔적들은 조금 있습니다. 그런 거는 조금 이제 생활의 흔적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트렁크로 넘어가셔서 트렁크 크기 어떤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 들어가 있는 옵션 찾으셨으면 한번 <laughs> 말씀을 주세요. 그만큼 옵션이 아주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 트렁크 공간은 이 골프백 같은 거는 이제 한두 개 정도는 충분히 여유롭게 들어갈 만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밑에 쪽에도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으면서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 그냥 이쪽 부분들을 넣을 수 있는 부분들의 수납 공간은 따로 들어가 있다 라고 한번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셔서 이 차량의 가격, 스펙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의 자존심, 현대의 제네시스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 이 제네시스 1세대 준신형 바디 제네시스 BH 로얄 VIP팩 등급의 차량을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의 일단은 장점부터 설명드리면 정말 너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뭐 에어서스 들어가 있지, 전방 카메라, 뭐 LDWS, 뭐 구동력 제어, DIS, 통풍 시트, 선루프, 뒷좌석 커튼, 뭐 뒷좌석 TV, walk-in 시트, 뭐 전동 트렁크, 말할 거 하면 진짜 옵션 빠진 거 있으면 진짜 저한테 한번 댓글 한번 남겨주십시오. 이제 그 정도로 거의 풀옵션 차량이다 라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신차가가 무려 6,900, 거의 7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 2012년도에 7천만 원 육박하는 차량이면 정말 대표님들만 이제 타실 수 있는 차량이죠. 그만큼 정말 고가의 차량, 풀옵션 차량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012년식에 18만 킬로, 휀다 하나만 교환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저희 이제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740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유튜브 보신 분들 한해서 저희 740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뒤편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편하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 차는 없다. 하지만 바로 옆에 있습니다. 중고차 보러갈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